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108장 우리 함께 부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찬송가 108장입니다. 찬송가 108장입니다. 108장. 그 어린 주 예수. 네, 함께 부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의 아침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 1월 20일 화요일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 말씀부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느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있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도 기도하는 거 응답 받으시고 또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5장은 예수님께서 주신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고 산상수훈이라고도 부릅니다. 1절에서 12절까지는 팔복에 관한 말씀, 13절에서 16절까지는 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죠. 이 빛과 소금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4절까지 이 말씀 중심으로 오늘 이 아침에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 앞으로 나옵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늘 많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떡을 먹기 위해서, 또 병 고침을 받기 위해서, 또 기적을 구경하기 위해서 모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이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산에 오르셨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와왔습니다. 1절 보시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여기서 나온지라 이 표현이 중요하지요. 제자들은 억지로 끌려온 것이 아닙니다. 편안한 이 무리의 자리를 떠나 이 주님이 계신 산 위로 스스로 발걸음을 옮긴 것입니다. 무리는 수동적으로 구경만 합니다. 하지만 제자는 능동적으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산 위로 오르는 어려움도 또 헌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직장에서, 가정에서, 세상 속에서 늘 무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 자리는 편할 수 있습니다. 교회와 복음을 위한 아무런 헌신도 결단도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산 위에 앉아 계십니다. 주님께 나아가려면 무리의 자리를 능동적으로 떠나야 합니다. 이른 새벽에 일어나는 수고, 무릎 꿇는 겸손, 말씀에 귀 기울이는 집중, 이것이 제자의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에 있을 때 2절 보시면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예수님은 무리를 보셨지만 무리를 가르치지는 않으셨습니다. 입을 열어 가르치신 대상은 누구입니까? 제자들이었습니다. 입을 열어, 이 표현은 단순히 말을 시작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진리를, 천국의 비밀을 쏟아내기 시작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습니다. 주님께 가까이 나온 자들에게 주님께서 입을 여시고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앉아있다라고 해서 자동으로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펼쳤다라고 해서 저절로 깨달음이 오는 것이 아니죠. 주님께 진심으로 나와 주님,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오늘 제게 필요한 말씀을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사람에게, 산 위에 계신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에게 우리 예수님은 입을 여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제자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입을 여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활짝 여시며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을 친히 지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다, 복되다 하십니다. 자, 제자의 자리에 나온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첫 번째 말씀이 바로 팔복, 8가지 복, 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는 이 한글 성경에는 마치 우리가 심령이 가난해야 복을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조건부 약속처럼 들리죠. 그러나 헬라어 원문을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은, 왜냐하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복의 선언이 먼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너는 복된 사람이다 라고 선언하고 계시죠. 이것은 하나님의 인정이고 하나님의 승인이며 하나님의 축하입니다. 무엇 무엇을 해서 복이 되다 이것이 아니라 이미 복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근거가 있죠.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천국은요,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미쳐지는 모든 영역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3절을 다시 보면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은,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이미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를 받는 사람은 심령이 가난하며 이런 사람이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은 자신의 의로움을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은 사람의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이 모습으로 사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참으로 복되다 라는 것이죠. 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 두 번째 복도 같은 구조입니다. 복되도다 애통하는 자는, 왜냐하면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애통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첫째는 자신의 죄에 대한 영적 통회입니다. 심령이 가난함을 깨달은 사람은 자신의 죄악된 상태를 보며 깊이 슬퍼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죄에 대해 가슴을 치며 아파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세상을 향한 거룩한 슬픔입니다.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진 세상의 죄악과 고통을 보며 아파하는 심령입니다. 주님의 통치가 임하지 않아 고통받는 이웃을 보며 함께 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이런 애통함을 가집니까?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은 이런 애통함을 가지지 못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자만이 세상의 죄를 보고 자신의 죄를 보고 애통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는 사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만이 죄에 대하여 애통해야 하고 세상에 대하여 애통해야 하며 슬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밖에 있는 사람은 이 죄에 대해서 슬퍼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을 아는 사람만이 애통하며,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참으로 복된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로서 심령을 가난하게 가지고 하나님의 위로를 소망하는 자로서 애통해하는 우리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와 말씀이 있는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해서 복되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사람으로 무리 가운데 머물러 구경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주님께 나와 배우고 자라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를 날마다 경험하며 심령이 가난한 자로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복된 사람으로서 주님의 위로를 소망하며 우리의 죄와 세상의 아픔을 보며 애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상한 영육을, 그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과 귀가 더욱 밝아지게 해주시고 교회 안에서 사랑과 존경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광명에 속한 모든 성도들 표대를 향해 나아가게 해주시고 범사가 잘 되게 해주시며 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셔서 교회를 더 사랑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먼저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첫째, 무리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매일 주님께 의지적으로 나아가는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둘째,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게 하소서. 셋째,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면서 죄와 세상을 보고 애통하며 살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가정과 교회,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VIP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